안녕하세요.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훈장 수학 선생님입니다. 오늘 배울 강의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학입니다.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문제는 뭐냐? 일과 삼분의 A의 역수가 오분의 삼이고 마이너스 오분의 이 역수가 B일 때 A 곱하기 B 값을 구하세요. 이거예요. 자, 그러면 일과 삼분의 A는 뭐냐면 삼분의 삼 더하기 A입니다. A예요. 그럼 요거의 역수가 오분의 삼이면 요거의 역수는 역수 삼 더하기 A의 삼이 뭐냐? 오분의 삼이래요. 오분의 삼. 그러면 삼 더하기 A는 오예요. 오. 그러면 A는 얼마냐? 여기서 삼 빼고 삼을 빼면 A는 이입니다. A는 이예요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오분의 이의 역수가 B래요. B. 그럼 요거 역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예요. 요게 B예요. B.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예요. 그러면 A 곱하기 B 곱하기 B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오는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오. 그래서 그러면 정답이 뭐냐? 정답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강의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